안녕하세요. 자본주의 코드입니다. 이월, 삼월에 보험 가입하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은 반드시 지금 보험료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왜냐? 보험료가 사월에 더 저렴해졌기 때문입니다. 지난 삼월 말 육십칠 세 여자, 칠십 세 남자 고객분께서 상속세 준비 때문에 종신보험을 가입하셨습니다. 다수의 보험회사에서 사월부터 무해지 상품 판매 중지, 상품 절판, 보험료 인상이 된다 말씀드려 삼월에 보험을 가입하셨는데요. 다음과 같이 총 네 건을 가입하셨습니다. 육십칠 세 여자 사망보험금 팔천삼백만 원, 삼십일만 팔천 원, 십오 년 납 두 건, 칠십 세 남자 사망보험금 일억 천만 원, 월 사십구만 원, 십오 년 납 두 건, 총 네 건을 가입하셨는데요. 사월 중순쯤 일부 나이에 대해서 보험료가 인하된다는 사실을 알았고 다시 연락드려서 재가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이 삼십일만 팔천 원에서 삼십만 오천오백 원으로 인하되었고 사십구만 원에서 사십육만 이천 원으로 인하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년 동안 매달 아낀 보험료는 만 삼천 원 두 건, 이만 칠천 원 두 건, 그래서 총 팔만 원 매월 아끼게 됐고요. 이게 십이 개월 십오 년 하게 되면 총 천사백사십만 원을 절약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삼십칠 세 고객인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뇌경색 판정을 받고 암보험을 준비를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삼월에 알아본 암보험은 십만 원 초반이었고 사월에 알아본 암보험은 구만 원 후반대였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삼월 말에 가입한 십사 세 고객인데요. 육십오 세 시점에 환급금이 높다 하여 L사의 손해보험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삼월 말과 사월의 보험료 차이가 약 이만 원 가까이 났습니다. 십육만 원에서 십사만 원대. 물론 여기는 수술비에 대한 특약이 조금 조정이 됐지만 보험료가 무려 이만 원이나 차이가 났기 때문에 고객분에게 연락을 드려서 재안내를 드렸습니다. 여기 새 보험회사 이외에도 내가 가입한 다른 보험도 저렴해졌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지금 가입하셨던 담당자분에게 연락해서 확인하시거나 아래에 보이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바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